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탐관오리 김 아니고 킴사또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그냥 로스트아크 인벤을 보다가 문득 두서없이 그냥 한번 제 생각을 조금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조금 일각 뭐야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지 못해서 말씀드리는 점 죄송하다는 거 미리 좀 인지시켜 드리고요. 어, 사실 로스트아크 인벤 하면은 가장 대중적인 로스트아크의 커뮤니티 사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다른 건 다 제쳐두고 로아온에서 금강선 디렉터님이 좀 감정이 과잉돼가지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보였던 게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본인들한테도 확인할 시간을 달라 라는 게 정말 기억에 많이 남아요. 뭐 공론화 시켜서 확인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료를 들고 와서 신사답고 깔끔하게 글 써주는, 글 써주시는 분들은 뭐 솔직히 유저 입장에서도 개발사 입장에서도 너무 감사하고 멋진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정말 아무런 근거도 없고 그냥 여론에 휘둘려가지고 감정적으로 쓴 글들 보면 아, 정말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내부 지표를 저희한테 공개해주면 당연히 좋고 당연히 깔끔하겠죠. 근데 내부 지표를 저희한테 공개해주면은 이백오십 퍼센트는 이런 내용은 왜 없냐 저런 내용은 왜 없냐 등등 별별 말이 정말 많을 거고, 일단 지금까지 보여준 행보는 케이알피지 역사상 가장 파격적인 행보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달리고 끊임없이 소통하려는 모습이 보여요. 그에 따라서 저희도 어느 정도는 진짜 시간을 좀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불태우고 왜 이렇게 감정들이 과잉되어 있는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요. 뭐 물론 시즌 원 때 암흑기였고 준비 시간도 있었다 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게임이 나락으로 갔다가 재도약했던 게임이 여러분들 기억 속에 있나요? 그렇게 대단하고 정말 재밌었다라고 했던 알피지 시대의 대표적인 게임들만 살펴봐도 내리막길밖에 없어요, 여러분. 다시 재도약한 거는 제 기억에 없습니다. 진짜 끊임없이 노력과 본인 뭐냐 본인들 게임 다듬는 걸로 다시 재도약을 했고 잘 나가고 있어요. 모니터 뒤에 사람 있잖아요. 공론화까지만 진행하고 조금 기다려봐줘도 괜찮은 게임 같아요. 로아온 나올 때마다 하는 말이죠. 같이 만들어간다고. 본인들의 게임이 해외에 나가서 성공하면 유저들한테 쏜대요. 왜? 친구 같아서 유저들의 공을 인정한다고. 어, 이렇게까지 유저들한테 소통하는 게임은 사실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까지 대중 앞에 나서서 전면적으로 프레젠테이션하고 로드맵 보여주는 디렉터도 본 적이 없고요. 뭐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 기다려달라는데 조금 기다려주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공론화까지 진행되는 기간을 보면은 사실상 공론화가 되자마자 공론화도 되기도 전에 이미 불태우고 욕하고 막말하고, 근데 실질적으로 어떤 이벤트가 재미가 없다. 최근에 있던 워터파크 아레나 같은 경우에도 재미가 없다. 바로 오백에서 이백오십까지 낮춰줬죠, 수치를. 그냥 일주일만 지켜보면 대부분 해결이 되는데 그냥 다들 너무 급하게들 달려요. 뭐 물론 밸런스 문제나 직업 개선이나 보정 컨텐츠나 갈 길은 엄청나게 많은 거 아는데 해온 길도 그만큼 대단하잖아요.
게임사 직원들도 저희랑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출근하면 일하기 싫고 날먹하고 싶고. 근데 정말 업무량이 일주일간 패치 내용들만 봐도 와, 정말 업무량이 많다라는 게 느껴져요. 정말 이 시기가 배려라는 게 필요한 게 아니, 배려라는 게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또 해봅니다. 지금은 배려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공론화하고 일주일도 지나지 않, 지나서도, 그러니까 공론화하고 일주일 지나서도 시간이 조금 많이도 흘렀는데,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해결이 안 됐다. 그럼 욕먹, 욕하고 조금 뭐라고 하는 게 맞는데, 매주 많은 양을 그리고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하니까 실수가 나오는 거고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매주 확실한 것만 찔끔찔끔 하는 것보다 욕심 많아가지고 많이 보여주고 많이 하려는 거, 어떻게 보면 열정이 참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 저는 멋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런 열정을 본받고 싶어요. 인벤을 들어갈 때마다 눈살이 찌푸려지고 점점 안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조금 저도 감정이 과잉돼서 말한 것 같은데 진짜 우리 서로 조금만 배려해주고 조금만 기다려주면 어떨까? 어떨까가 아니라 조금 배려해주고 조금만 기다려줍시다. 진짜 그렇게 조금 결론을 내리고 싶네요. 어쨌든 저쨌든 이번 주 아브렐 육 렘 저의 try 화이팅!